네, 안녕하세요. DS1UMG 엄지입니다. 오늘 기다리던 택배가 왔습니다. 택배가 항상 받으면 즐겁죠? 아, 요거는 알에프 증폭기입니다. 이게 우리 최근에 만든 probe에 달아주면 아주 작은 신호를 증폭시켜주는 거죠. 보면 오메가에서 삼 점 오 기가까지 이십 데시벨 정도 증폭시켜주는 증폭기입니다. 요거는 probe에 달아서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정말 기다리던, 기다리던 제품은 요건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피씨비가 이렇게 있는데 패턴이 빼곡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거 납땜하려면 좀 힘들겠네요. 에스엠디 소자가 많아서이기도 하지만 부품 간의 간격이 너무 좁아서 납땜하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뭐 이렇게 실타래 같은데 에나멜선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만 딱 봐도 아, 코일을 감아야 되는구나 라고 <laughs> 영 점 일 밀리미터짜리 에나멜선입니다. 코일을 감아야 됩니다. 여기 한번 부어볼게요. 포장은 뭐 잘 돼 있네요. 그 포장의 퀄리티는 중국스럽지만 제대로 그래도 할 건 다 했어요. 음. 와, 뭐 이거 빠뜨리면 안 되죠? <laughs> 에스엠디 소자들이 빼곡하게 들어있습니다. 저항도 있고 콘덴서도 있고, 어휴, 뭐 많아요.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. 핀셋으로 찝어야 될. 이거 언제 납땜하고 있죠? 제가 이걸 왜 샀냐 그러면, 제가 아마추어 무선을 하는데 좀 제대로 무전기를 좀 이해해보고 싶어요. 무전기가 이론적으로는 뭐 어떻게 변조하느냐에 따라서 에프엠이냐 에이엠이냐, 그리고 이거 밴드의 대역폭에 따라서 또 이렇게 나눠지고 뭐 등등 그렇게 하는데, 우리가 라디오를 만들듯이 한번 만들어서 하나하나 계측기로 그 측정해 가면서 뭔가 좀, 아, 무전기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작동하는구나 라고 느껴보고 싶어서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. 물론 그 디에스피를 사용하고 좀 더 그 수신율도 높고 노이즈도 훨씬 더 좋은 DIY kit도 많이 있어요. 많이 있는데 정말 아날로그적인 그걸 이해하기에는 이만한 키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도 일정 물론 앰프도 있긴 한데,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에다가 엘시디가 달려있는 컨트롤 부를 달고, 이쪽에는 auto tuner를 달고, 하단부에 혹은 뭐 옆에 앰프를 달면 제 생각에 한 오 와트 혹은 오십 와트 정도까지 송출 가능한 에이치에프 식스 band rig가 됩니다. 송수신이 되는. 그리고 앞에 엘시디 부분은 따로 구매를 안 했어요. 안 한 이유가 좀 고민이 돼요. 그 조금 클래식하게 만들 것이냐, 즉 브이에프디나 세븐 segment 엘이디를 달아서 좀 클래식한 rig로 만들 것인지, 아니면 아예 조금 큰 엘시디를 달고 이제 knob를 달아서 조금 현대적인 rig로 만들 건지 좀 그건 고민 중입니다. 그래서 일단 요 기본 baseboard 회로만 좀 먼저 만들어 놓고 좀 고민을 할 거예요. 만약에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은 제가 밑에 하단에다가 구매 링크를 드릴 거예요. 구매 링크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 구매 링크가 나왔으니까 드리는 말씀인데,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그 하단부에다가 댓글과 하단부에다가 이제 같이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리잖아요. 어, 그 링크를 보시면 전부 다 백 퍼센트는 아닌데 어떤 거는 링크가 그 판매하시는 분이 저한테 판매 금액 일정 부분을 저한테 리턴을 해줘요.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구매하시는 분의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구매 가격은 동일한데 판매하시는 분이 자신의 수익을 조금, 아주 조금 저한테 돌려줍니다. 영 점 몇 불 이렇게 돌려줘요. 뭐 구매하시는 가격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. 자신들의 링크, 자신들의 샵에서 물건을 구매해줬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돌려주는 건데, 그 계좌를 지금 나중에 공개를 할 거예요. 한번 인출할 때마다 뭐 십오 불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매번 인출하기는 어렵고 적어도 한 뭐 몇십 불 정도 모이면, 몇십 불 모이려면 진짜 뭐 몇 달을 해야 되고 일 년을 해야 됩니다. 그 정도로 금액이 작아요. 근데 그게 모이면 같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지난번에 복지병원을 도왔던 것처럼 혹은 아마추어 연맹도 될 수 있고 또 다른 어떤 도움이 필요한 손길일 수도 있고, 아무튼 기부를 할 거예요. 백 퍼센트 기부를 할 겁니다. 은행 계좌 이체하는 그런 비용 빼고, 실질적인 비용 빼고, 제가 유튜브 하는 비용 이런 게 아니라 그 이체할 때 들어가는 그 비용 빼고, 그 계좌에 들어온 비용은 백 퍼센트 다 뭔가 좋은 일에 쓰려고 계획을 하고 시작한 거예요. 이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아직 금액이 별로 크지 않아서 아직 인출할 정도도 안 되거든요. 뭐 한 백 불만 돼도 도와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금액이 커서가 아니라 뭔가 계속 좋은 일에 좋은 영향력을 하려고 하는 그 행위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또 저는 제 자신이 그렇게 뭐 썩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제 자신은 제가 한, 한 오십 년 가까이 제 자신을 돌이켜봤는데 늘 자기, 자기, 자기 반성을 하잖아요. 또 예전에 제가 교회를 열심히 다녔기 때문에 매일매일 기도를 하잖아요. 아침 저녁 기도하고 새벽에 일어나면 기도하고, 지금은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. 그 자기 성찰을 하는 거죠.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잖아요. 그러면서 제가 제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제 자신이 그렇게 썩 이렇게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쁜 사람이다가 아니라 썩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뭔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제가 지금 포기를 하고 사는 거죠. 끊임없이 제 자신을 뭔가 이런 쪽으로 그 좋은 방향으로 내몰지 않으면 저는 아주 타락하기 쉬운 인간이구나라는 것을 매번 느낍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하겠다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그 좋은 영향력에 끼치는 작은 영향력이라고 할지라도 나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아주 작지만 좋은 영향력 쪽에 속해 있는 사람이 되고자 제 자신을 채찍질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하는 거니까 될 수 있으면 좀 자주자주 뭔가를 찾아내야 되고 그런 걸 하고 싶어요. 아무튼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. 아무튼 제가 드리는 링크에 구매하시는 비용이 올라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. 판매하시는 분의 이익을 저한테 조금 나눠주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링크가 왜 백 퍼센트 다 있는 게 아니냐 그러면 제가 검색을 해보고 저한테 조금 커미션을 준다고 해도 그 가격이 다른 가격보다 높으면 저 링크, 그 링크를 안 써요. 그냥 최저가 링크를 드리고, 어, 근데 가격이 똑같은데 나한테 뭐 영 점 일 퍼센트를 준다. 그러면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영 점 일 퍼센트의 링크를 쓴다 이거예요. 그거를 이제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아무튼 요것도 같이 해보시고 싶으신 분은 제가 링크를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릴 때 그 육석 라디오, 뭐 사석 라디오를 만든 것처럼 하나하나 만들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오실로스코프나 스펙트럼 애널라이저나 이런 걸로 측정을 하면서 어떻게 신호가 만들어지고 있는지 이런 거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할 거예요. 이게 아마 꽤 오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생각에 이게 하루아침에 딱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한 파트를 만들고 또 그걸 또 테스트해보고 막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하고 싶어요. 그래서 한번 될 수 있으면 이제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오늘 택배가 왔길래 기쁜 마음으로 너무 기뻐서 소개를 올렸습니다. 다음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